건강을 지키기 위해 매일 챙겨 드시는 블루베리가 오히려 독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십니까? 특히 어떤 음식과 함께 먹느냐에 따라 여러분의 신장에 돌을 만드는 시한폭탄으로 변할 수 있습니다.
Keep pushing! <gasps> She's losing blood. Get her inside now!
실제로 얼마 전 제 진료실을 찾아오셨던 칠십 대 이 할머니의 충격적인 사연을 들려드리겠습니다.
Uh, uh, it hurts.
평소 건강관리에 철저하셨던 할머니는 어느 날 새벽 옆구리를 날카로운 칼로 찌르는 듯한 끔찍한 고통을 느끼며 응급실로 실려 오셨습니다.
Please help me. Help me. It hurts so much.
급하게 검사를 해보니 신장에는 무려 영 점 팔 센티미터 크기의 단단한 결석이 박혀 있었습니다. 할머니는 저를 붙잡고 정말 억울하다며 하소연하셨습니다. 텔레비전에서 몸에 좋다고 해서 지난 삼 개월 동안 하루도 빠짐없이 매일 아침 블루베리를 믹서기에 갈아 마셨는데 도대체 왜 이런 일이 생긴 거냐며 눈물을 흘리셨습니다. 그런데 할머니의 말씀을 듣던 저는 깜짝 놀랄 수밖에 없었습니다. 할머니가 블루베리와 함께 무심코 섞어 드신 바로 이 음식 때문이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신장투석까지 가게 만들 수 있는 최악의 블루베리 섭취법과 죽어가는 신장도 살려내는 기적의 섭취 공식을 모두 공개하겠습니다. 아마 지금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도 가슴이 철렁 내려앉은 분들이 많이 계실 겁니다. 저 역시 진료실에서 이런 안타까운 경우를 너무나 자주 목격합니다. 우리는 흔히 몸에 좋은 채소와 과일을 한꺼번에 믹서기에 갈아서 마시면 소화도 잘 되고 건강에 무조건 좋을 것이라고 굳게 믿고 있습니다. 소위 해독 주스나 청열 주스라고 부르며 아침마다 한 잔씩 마시는 것이 건강의 비법처럼 유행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맹목적인 믿음이 오히려 이 할머니의 신장을 망가뜨리는 배신이 되어 돌아왔습니다. 물론 블루베리 자체에는 타임지가 선정한 세계 십 대 슈퍼푸드일 만큼 완벽한 식재료임에 틀림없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좋은 산삼이나 보약도 궁합이 맞지 않는 것과 섞이면 독이 되듯이 블루베리도 잘못된 짝을 만나면 우리 몸속에서 시멘트처럼 딱딱하게 굳어버리는 돌덩이가 될 수 있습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우리 몸의 해독 능력과 대사 기능이 떨어지기 때문에 음식끼리의 화학적 반응에 더욱 예민할 수밖에 없습니다. 건강하게 오래 살려고 비싼 돈을 들여 챙겨 먹은 음식이 오히려 내 수명을 깎아먹고 응급실로 가게 만들었다면 이보다 더 억울하고 통탄할 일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렇다면 과연 이 할머니는 믹서기에 블루베리와 함께 무엇을 넣었던 것일까요? 지금부터 여러분의 소중한 콩팥을 지키기 위해 절대 피해야 할 최악의 궁합 세 가지를 하나씩 명확하게 짚어드리겠습니다. 이 할머니가 응급실에 실려 오게 된 결정적인 원인은 바로 믹서기 속에 넣은 시금치와 비트였습니다. 아마 지금 이 말씀을 듣고 고개를 갸우뚱하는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시금치는 뽀빠이도 먹는 채소의 왕이고 비트는 혈관 청소부라고 불리는 붉은 보석인데 도대체 왜 블루베리와 먹으면 안 된다는 것인지 의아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바로 이 지점이 우리가 가장 흔하게 저지르는 실수이자 신장을 망가뜨리는 지름길입니다. 오늘 제가 드리는 말씀은 단순히 소화가 안 된다는 수준의 경고가 아닙니다. 범인은 바로 수산이라고 부르는 성분입니다. 전문 용어로는 옥살산이라고도 합니다. 블루베리 자체에도 소량의 수산이 들어있지만 시금치와 비트에는 상상을 초월할 정도로 많은 양의 수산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보통 시금치 백 그램에는 약 구백칠십 밀리그램의 수산이 들어있는데 이것은 다른 채소들에 비해 수십 배에서 수백 배나 높은 수치입니다. 그렇다면 이 수산이 우리 몸속에서 블루베리를 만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우리 몸속에는 칼슘이 흐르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수산이라는 녀석은 칼슘을 만나면 자석처럼 달라붙는 성질이 있습니다. 문제는 이 둘이 만나서 얌전히 배출되는 것이 아니라 서로 단단하게 결합하여 수산칼슘이라는 결정을 만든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은 현미경으로 이 수산칼슘 결정을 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마치 깨진 유리 조각이나 뾰족한 가시처럼 생겼습니다.
이것이 바로 신장 결석의 정체입니다. 특히 갈아서 마시면 씹어 먹을 때보다 흡수 속도가 빨라져 신장에 수산폭탄이 떨어지는 것과 같습니다. 실제로 신장 결석 환자의 칠십오 퍼센트가 바로 이 수산칼슘 결석 때문입니다. 제발 부탁드립니다. 건강해지겠다는 욕심으로 시금치나 비트를 한 줌씩 집어넣는, 집어넣는 행동은 오늘 당장 멈추셔야 합니다. 그것은 여러분의 콩팥에 돌을 집어넣는 것과 다름없는 행동입니다. 그렇다면 단맛을 내기 위해 꿀이나 설탕을 넣는 것은 괜찮을까요? 안타깝게도 다음으로 경고할 음식 또한 여러분의 신장을 병들게 하는 주범입니다. 시금치와 비트가 건강을 위한 무지에서 비롯된 실수였다면 두 번째로 말씀드릴 최악의 음식은 바로 맛을 위해 포기하지 못하는 달콤한 유혹입니다. 바로 설탕입니다. 아마 지금 뜨끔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블루베리 특유의 시큼하고 떫은 맛이 싫어서 혹은 아이들에게 먹이기 위해 설탕을 듬뿍 뿌리거나 꿀을 넣어 갈아 드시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심지어 건강을 생각한다며 매실청이나 아가베 시럽을 넣는 분들도 계십니다. 하지만 제가 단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블루베리를 드실 때만큼은 이 모든 단맛을 끊으셔야 합니다. 우리가 비싼 돈을 주고 블루베리를 챙겨 먹는 가장 큰 이유는 바로 안토시아닌이라는 강력한 항산화 성분 때문입니다. 이 성분은 우리 몸속의 염증을 청소하고 늙어가는 세포를 되살리는 핵심 역할을 합니다. 그런데 여기에 설탕이나 꿀이 들어가는 순간 그 노력은 물거품이 됩니다. 설탕은 섭취하는 즉시 혈당을 급격하게 치솟게 하고 우리 몸속에서 활성산소를 만들어냅니다. 쉽게 말해 염증을 없애려고 먹은 블루베리가 설탕을 만나 오히려 염증 폭탄으로 변해버리는 것입니다.
이것은 불난 집에 물을 뿌리는 것이 아니라 기름을 들이붓는 것과 같습니다. 더 심각한 문제는 신장에 미치는 직접적인 타격입니다. 신장은 우리 몸의 피를 걸러주는 정수기 필터와 같습니다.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맑은 물은 필터를 잘 통과하지만 설탕이 잔뜩 들어간 끈적끈적한 물은 필터를 금방 막히게 만듭니다. 혈액 속에 당분이 많아져서 피가 끈적해지면 신장의 미세한 혈관들이 막히고 압력을 받아 서서히 망가지게 됩니다. 특히 당뇨가 있거나 신장 기능이 떨어진 분들에게 설탕에 재운 블루베리나 꿀을 넣은 블루베리 주스는 독약과도 같습니다. 블루베리의 좋은 성분이 몸에 흡수되기도 전에 당분이 먼저 혈관을 타고 돌며 염증 수치를 올려버리기 때문입니다. 아무리 좋은 슈퍼푸드라도 조리법이 틀리면 효과는 영 점이 되는 것을 넘어 마이너스가 됩니다. 입에는 달콤할지 몰라도 여러분의 신장은 지금 비명을 지르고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그렇다면 단맛 대신 상큼한 맛을 내려고 다른 과일을 섞는 건 어떨까요? 안타깝게도 세 번째로 경고할 음식 역시 여러분의 속을 뒤집어 놓을 수 있습니다. 설탕이 나쁘다는 사실을 알고 계신 분들 중에는 천연 단맛을 내기 위해 파인애플이나 오렌지 같은 과일을 블루베리와 함께 갈아 드시는 경우가 있습니다. 과일이니까 당연히 몸에 좋겠지라고 생각하셨겠지만 이것이 바로 세 번째로 경고할 최악의 궁합입니다. 특히 아침 공복에 블루베리를 드시는 분들이라면 이 조합은 위장과 신장을 동시에 공격하는 이중 타격이 됩니다. 블루베리는 그 자체로도 신맛을 내는 산성 과일에 속합니다. 여기에 산도가 매우 높은 파인애플이나 귤 같은 과일을 추가하면 그야말로 산성 폭탄이 되어버립니다. 젊고 건강한 사람이라면 큰 문제가 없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 몸은 나이가 들수록 위와 식도 사이를 조여주는 근육이 느슨해지고 위벽이 얇아집니다. 이 상태에서 강한 산성 주스가 들어가면 위산이 식도로 역류하여 타는 듯한 속쓰림을 유발하고 위장 점막을 깎아내리게 됩니다. 더 큰 문제는 신장이 겪어야 할 고통입니다.
신장은 우리 몸의 혈액이 너무 산성으로 변하지 않도록 균형을 맞춰주는, 맞춰주는 조절자 역할을 합니다. 그런데 아침부터 강한 산성 물질이 쏟아져 들어오면 신장은 이 산도를 중화시키기 위해 쉴 새 없이 일을 해야 합니다. 이미 노화로 인해 기능이 떨어진 신장에게 과도한 업무를 주는 것은 낡은 기계를 쉬지 않고 돌리는 것과 같습니다. 결국 신장은 지치게 되고 제 기능을 못하게 되면서 몸속의 독소를 제대로 걸러내지 못하는 악순환이 시작됩니다. 파인애플 속의 브로멜라인 효소나 비타민이 좋은 성분인 것은 맞지만 블루베리와 함께 갈아서 마시는 방식은 득보다 실이 훨씬 큽니다. 지금까지 말씀을 들으시면서 혹시 절망하셨습니까? 채소도 안 되고 설탕도 안 되고 다른 과일도 안 된다니 도대체 블루베리를 어떻게 먹으라는 건지 답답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걱정하지 마십시오. 제가 쓴소리를 먼저 드린 이유는 나쁜 습관을 멈추는 것이 보약을 먹는 것보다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이제 나쁜 것은 모두 걷어냈으니 신장을 살리는 진짜 주인공을 만날 차례입니다. 지금부터 소개할 이 하얀색 식품은 블루베리의 단점을 완벽하게 보완하고 결석이 생기는 것을 원천 봉쇄하는 최고의 구원자입니다. 이제 마음의 짐을 내려놓고 편안하게 들으셔도 좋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음식들이 여러분의 신장을 위협하는 적군이었다면 지금부터 말씀드릴 이 음식은 여러분의 콩팥을 지키는 든든한 방패입니다. 블루베리와 함께 먹었을 때 신장 결석을 막아주고 영양 흡수율을 극대화하는 최고의 짝꿍은 바로 하얀 보약 요거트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고개를 갸우뚱하는 분들이 분명 계실 겁니다. 원장님, 아까 결석의 주성분이 칼슘이라고 하지 않으셨나요? 칼슘이 잔뜩 들어있는 요거트를 먹으면 돌이 더 커지는 것 아닙니까? 라고 반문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우리가 가장 흔하게 오해하고 있는 의학적 상식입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신장 결석이 무서워서 칼슘 섭취를 피하면 오히려 결석이 더 잘 생깁니다.
우리 몸에서 결석이 만들어지는 원리는 타이밍과 장소의 문제입니다. 블루베리 속에 들어있는 수산이라는 독소는 몸에 들어오면 무조건 칼슘을 찾아 결합하려는 성질이 있습니다. 이때 우리가 요거트를 통해 충분한 칼슘을 섭취해주면 수산과 칼슘이 신장이 아닌 위장과 소장에서 미리 만나게 됩니다. 소장에서 만난 두 물질은 서로 단단하게 끌어안고 대변이 되어 몸 밖으로 안전하게 배출됩니다. 즉, 칼슘이 수산이라는 독소를 붙잡아서 함께 빠져나가 주는 것입니다. 하지만 반대로 장 속에 칼슘이 부족하면 짝을 찾지 못한 수산이 혈액을 타고 신장으로 흘러들어가 그곳에서 뒤늦게 돌이 되어버리는 것입니다. 결국 요거트 속의 풍부한 칼슘은 독소가 신장까지 가지 못하게 막아주는 국경 수비대 역할을 하는 셈입니다. 그러니 이제 안심하시고 블루베리를 드실 때는 꼭 요거트를 섞어 드시기 바랍니다. 특히 그 중에서도 단백질과 칼슘 함량이 두 배 이상 높은 그릭 요거트를 강력하게 추천합니다. 다만 시중에 파는 달콤한 과일 맛 요거트는 절대 안 됩니다. 그런 제품에는 앞서 경고했던 설탕이 엄청나게 들어있습니다. 반드시 뒷면의 성분표를 확인하시고 당류가 영에 가깝거나 무가당 플레인이라고 적힌 것을 고르셔야 합니다. 매일 아침 무가당 그릭 요거트에 냉동 블루베리 스무 알 정도를 올려서 드시는 것이야말로 칠십 대, 팔십 대가 되어서도 콩팥 걱정 없이 젊음을 유지할 수 있는 최고의 황금 레시피입니다. 자, 이제 독소를 막는 방패를 얻었으니 다음으로는 신장 기능을 활발하게 만들어줄 에너지 공급원을 만날 차례입니다. 요거트가 신장을 보호하는 든든한 방패라면 이번에 소개할 두 번째 음식은 신장 안의 환경을 깨끗하게 정화하는 청소부입니다. 바로 노란색의 기적 바나나입니다. 많은 분이 바나나를 단순히 달콤한 간식이나 다이어트 음식으로만 생각하십니다.
하지만 신장내과 의사들이 결석 환자들에게 식단 관리를 조언할 때 자주 언급하는 성분이 바로 마그네슘과 칼륨인데, 바나나는 이 두 가지가 가득 들어있는 천연 영양제 창고와 같습니다. 우리가 블루베리를 먹을 때 가장 걱정하는 것이 바로 소변이 산성으로 변하여 결석이 생기기 쉬운 환경이 되는 것입니다. 돌은 산성 환경에서 더 쉽고 단단하게 뭉치는 성질이 있기 때문입니다. 이때 바나나 한 개를 툭 잘라서 넣으면 놀라운 화학 반응이 일어납니다. 바나나 속에 풍부한 마그네슘은 칼슘처럼 수산과 결합하여 결석 생성을 억제하는 역할을 합니다. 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칼륨의 역할입니다. 칼륨은 우리 몸속의 소변을 알칼리성으로 바꿔주는 능력이 탁월합니다. 쉽게 말해 신장이라는 방 안에 산성이라는 나쁜 공기가 가득 차 있을 때 바나나가 창문을 활짝 열어 맑은 공기로 환기를 시켜주는 것과 같습니다. 소변이 알칼리화되면 이미 만들어지려던 작은 결석 알갱이들도 뭉치지 못하고 소변에 녹아서 자연스럽게 씻겨 내려갑니다. 이것이야말로 약을 먹지 않고도 음식으로 신장을 치료하는 최고의 방법입니다. 또한 바나나는 제가 앞서 절대 넣지 말라고 경고했던 설탕과 꿀의 완벽한 대체제가 되어줍니다. 블루베리와 요거트만 먹으면 단맛이 부족해서 먹기 힘들다는 분들이 계십니다. 이때 잘 익은 바나나 하나를 넣으면 인공적인 설탕과는 비교할 수 없는 고급스럽고 부드러운 단맛을 내줍니다. 바나나의 펙틴 성분이 요거트와 섞이면서 질감을 더욱 크림처럼 부드럽게 만들어주기 때문에 목 넘김이 힘든 어르신들도 아주 편안하게 드실 수 있습니다. 아침에 입맛이 없어서 식사를 거르시는 분들에게도 블루베리와 요거트 그리고 바나나의 조합은 위장에 부담을 주지 않으면서도 오전 내내 활력을 유지해주는 최고의 에너지원이 됩니다.
이제 방패와 청소부를 모두 얻었으니 마지막으로 이 모든 영양소를 혈관 구석구석까지 배달해줄 운반책이 필요합니다. 뇌 건강까지 책임지는 마지막 세 번째 주인공을 소개하겠습니다. 요거트라는 방패와 바나나라는 청소부를 갖췄다면 이제 마지막으로 이 모든 영양소를 우리 몸 구석구석까지 배달해주고 혈관을 튼튼하게 코팅해줄 세 번째 주인공이 필요합니다. 바로 사람의 뇌를 닮은 견과류 호두입니다. 아마 많은 분이 호두가 뇌에 좋다는 이야기는 들어보셨을 겁니다. 하지만 호두가 신장 건강에 왜 필수적인지, 그리고 블루베리와 만났을 때 어떤 기적 같은 일이 벌어지는지는 잘 모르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여기서 아주 중요한 의학적 사실 하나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 콩팥은 사실상 미세한 혈관들이 뭉쳐있는 혈관 덩어리 그 자체입니다. 따라서 혈관이 건강하지 않으면 신장도 건강할 수 없습니다. 호두 속에 풍부하게 들어있는 식물성 오메가쓰리 지방산은 혈관벽에 쌓인 염증을 긁어내고 딱딱해진 혈관을 부드럽게 만들어주는 혈관 보약입니다.
The microscopic view reveals a pristine environment where healthy blood cells flow freely, a testament to the body's vitality.
이 오메가쓰리가 블루베리의 강력한 항산화 성분인 안토시아닌을 만나면 그 효과가 폭발적으로 증가합니다. 더 놀라운 사실은 흡수율의 비밀입니다. 블루베리에 들어있는 지용성 영양소들은 그냥 먹었을 때보다 건강한 지방과 함께 섭취했을 때 우리 몸에 훨씬 더 잘 흡수됩니다. 호두의 질 좋은 지방이 블루베리의 영양소를 감싸 안고 세포 속 깊숙한 곳까지 안전하게 운반해주는 택배기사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실제로 영양학 연구들에 따르면 블루베리만 단독으로 먹는 것보다 호두와 같은 견과류를 곁들였을 때 항산화 효과가 배가 된다고 합니다. 게다가 호두는 씹는 식감을 더해줄 뿐만 아니라 포만감을 오래 유지해 주어 저녁 식사 전까지 군것질을 하지 않도록 도와줍니다. 이것은 혈당 관리에도 큰 도움이 되며 결과적으로 신장이 쉴 수 있는 시간을 만들어주는 셈입니다.
자, 이제 완벽한 그림이 그려지십니까? 그릇에 하얀 그릭 요거트를 담고 노란 바나나를 썰어 넣은 뒤 보랏빛 냉동 블루베리를 올리고 마지막으로 고소한 호두 한 줌을 부셔서 뿌려주십시오. 이것은 단순한 간식이 아닙니다. 신장 결석을 막고 혈관을 청소하며 뇌세포를 깨우는 세상에서 가장 완벽한 한 끼 식사이자 치료제입니다. 비싼 영양제를 따로 챙겨 드실 필요가 없습니다. 이 한 그릇에 여러분의 노년 건강을 지켜줄 모든 열쇠가 담겨 있습니다. 맛도 좋고 보기도 좋고 건강에는 더 좋은 이 조합을 오늘부터 당장 시작하지 않을 이유가 없습니다. 그렇다면 이 완벽한 습관을 어떻게 유지해야 할까요? 마지막으로 제가 여러분께 드리는 간곡한 당부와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긴 시간 동안 제 이야기를 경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는 건강을 위해 먹었던 블루베리가 잘못된 만남을 가지면 독이 될 수도 있다는 놀라운 사실을 확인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배운 핵심 내용을 확실하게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첫째, 시금치와 비트, 그리고 설탕은 신장에 돌을 만드는 최악의 적이니 절대 피하십시오. 둘째, 신장을 살리는 기적의 삼합인 무가당 그릭 요거트와 바나나 그리고 호두를 기억하십시오. 이 세 가지는 독소를 배출하고 혈관을 튼튼하게 만드는 최고의 의료진입니다. 섭취량은 하루 스무 알에서 서른 알 정도가 적당하며 냉동 보관했을 때 영양가가 더 높다는 점도 잊지 마십시오. 처음에 말씀드렸던 이 할머니의 근황이 궁금하지 않으십니까? 다행히 할머니는 시금치 주스를 당장 끊으시고 제가 처방해드린 요거트 블루베리 요법을 꾸준히 실천하셨습니다.
Ah, what a beautiful view.
그 결과 더 이상 결석이 생기지 않았고 지금은 누구보다 건강하고 활력 넘치는 모습으로 손주들과 등산을 다니십니다.
Just a bit further to the top.
건강은 거창한 것이 아니라 냉장고 속 작은 습관을 바꾸는 것에서 시작됩니다. 오늘 이 영상이 여러분의 막막했던 건강 고민을 해결하는 등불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혹시 주변에 건강 문제로 걱정하고 계신 가족이나 친구분들이 계신가요? 그렇다면 주저하지 마시고 이 영상을 공유해 주십시오. 여러분의 공유 버튼 한 번이 사랑하는 사람의 신장을 지키고 그들의 남은 인생을 건강하게 바꾸는 귀한 선물이 될 수 있습니다.
I haven't laughed this hard in years. This snack box is wonderful. I'm so glad. It reminds me of our younger days.
저는 앞으로도 여러분이 백 세까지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누리실 수 있도록 더 정확하고 실용적인 의학 정보를 가지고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